안녕하세요, 와탕카TV입니다. 저 어젯밤에 던져놓은 통발 지금 확인하러 지금 바로 출발하겠습니다. 지금 새벽 6시 40분이에요. 와, 날씨 엄청 좋아요 오늘. 끝내주네요. 예, 얼른 운전해서 가겠습니다. 어제 깜빡하고 통발 던져놓는 영상을 못 찍었습니다. 다음에는 통발 저녁에 던지는 영상까지 바로바로 찍어서 확인시켜 드리겠습니다. 어젯밤에 두 개를 던져놨습니다. 일단 준비. 지금 뭐가 잡혔을진 모르겠지만 이렇게 어우, 물은 일단 많이 담아 두겠습니다. 물을 담아 두고, 그리고 하나를 풀러서 던져 볼게요. 미끼는 지렁이 썼어요. 지렁이. 우와, 이 뭐야 이거?
미꾸라지 아니야?
우와, 뭐야, 미꾸라지만 잡혔어.
아우, 미꾸라지만 있네.
빠가 한 마리랑.
추어탕에 먹어야 돼.
우와, 대박. 대박 사건. 와, 하나 더 건져보고. 미꾸라지가 잡혔어. 나와라. 우와, 대박.
오, 장난 아니야.
우와, 쩐다.
오, 추어탕이야, 추어탕 오늘.
우와,
아, 나 얼굴에 다 튀네.
와, 대박.
오,
갖고 차로 가야겠다.
차로 가해?
응.
어떻게 가져가려고?
아니, 여기서 놓칠 것 같아. 잠깐만. 아.
와, 일단 조금 잡힌 거부터. 뭐야 이거? 꼈어. 빠가. 어? 이 빠가입니다. 빠가. 오, 빠가. 빠가가 빠각빠각거려서 빠가입니다. 빠가. 오. 그리고 속 안에 한번 보여줄게요. 와, 이거 다 미꾸라지, 미꾸라지. 엄청 커요. 오, 대박. 오, 아, 진짜 미끄러. 우와. 이거 어떡해? 아, 안 되겠다. 장갑 거꾸로 껴야겠다.
아니, 얘를 들어서 그냥 엿다 다 넣어버려.
들어서?
응. 지퍼를 한쪽만 해야지. 응, 응.
이렇게?
여기다 넣어, 뒤집어서. 응, 그렇게 해서 넣으면 되지.
보여주려고 해야지.
넣고 보여주면 되지.
너무 찌깐해 보이니까.
넣어서 보여주면 되지.
오, 난리 났다, 난리 났어.
내 얼굴에 다 튀어요.
난리 났어. 오, 왜 이렇게 커? 우와! 아, 대박.
어이구.
오, 야, 대박이다.
진짜 크네.
장난 아니다, 진짜. 어? 아, 여기에 미꾸라지가 이렇게 많아?
비 오고 나서 생긴 거 아니야?
그랬나? 아, 여기 한 마리 더 있어. 오, 대박. 얘가 뭐. <laughs> 이게 왜 이래? 겁나 웃긴다.
안 보여. 자기가 무릎으로 가리고 있어. 애기네, 걔는 애기.
아. 이게 일단은 빼야겠다. 그래, 아, 미꾸라지. 아, 이거 다 큰 거야, 이거. 애기가 아니야. 이게 바로 토종 미꾸라지인가 봐. 와, 이거 봐봐. 1로 찍어, 1. 1. 와, 대박. 가운데로 모아볼게. 진짜 많다.
이거 뭐야? 오, 뭐야? 신기한 거 잡혔어. 오, 근데 신기한 거 잡혔어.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이거?
울어? 울어? 울어?
이게, 아, 그건데? 꾸구리인가? 꾸구리? 아, 이거 귀한 물고기인데?
몰라.
야, 씨. 어디서 왔니? <laughs>
강을 거슬러 왔나?
오르는 미꾸라지. 이거 어떻게 진짜 추어탕 해먹어도 되겠다.
음.
장난 아니다. 야, 얘네들 지렁이 좋아하나봐. 아, 꼈어, 여기.
지렁이.
<laughs> 대박. 대박.
잡았네.
꼈어, 와.
<laughs>
아니, 얼마나 많이 잡히면은 이 안에 꼈어. 야, 너 어떡할래? 미끼는 산에서 잡은 지렁이 썼습니다. 지렁이. 지렁이 엄청 썼는데 이렇게 잡혔어요. 와. 아, 나, 아씨. 어떡하냐. 껴끼기 어려워. 아. 나와, 나와, 나와. 아씨, 미안하다. 오, 빠졌어. 역시 미꾸라지, 씨. 아, 얘네들 어떻게 하느냐, 씨. 아. 여기서 이제 미꾸라지 들어갑니다. 살짝 이쪽으로. 미꾸라지. 오, 대박. 출발! 출발! 와탕카! 와탕카! 들어가!
빠가도 몇 마리 잡았네.
와.
다 미꾸라지가 아니라 빠가 한 5마리 있었어.
야, 아직 안 나갔어. 이게 다 빠가잖아.
저거 얘도 빠가야? 그럼 한 6마리, 7마리 되겠는데?
나가, 나가, 나가.
통발에만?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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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옆으로 샜어.
와, 겁나 많이 잡았어. 미꾸라지는,
낚시보다 통발이 더 잘 잡힌 거야?
훨씬 많이 잡았어.
응, 그래.
어제 낚시해서 많이 못 잡았거든.
응.
아, 재밌다, 정말. 할만한데? 여기에는
응.
이제 빠가가 많이 없나봐. 사람들이 하도 많이 해서. 아, 꼈어.
아, 됐다. 끝내준다. 아, 장난 아니야. 어우. 와, 진짜 많이 잡았다. 대박이다. 이게 다이소에서 3,000원 주고 샀습니다. 다시마망이라고. Made in Korea. Made in Korea 확인하세요, 이거. Made in Korea. 두 개. 아, 진짜 재밌다. 와탕카! 집으로 출발합니다. 출발.
아야야야야.
괜찮아? 끈이 왜 그렇게 있지?
자기가 정리 안 해서.
쏘리. 가자. Let's go! 네, 저희 부모님 집에 거의 도착을 했습니다. 어? 엄마 없네? 엄마 있다. 나온다. 나온다.
응?
많이 잡았어? 아이고, 많네. 사진나라.
일단 이렇게 한번 퍼보고.
안 할라다 했더니 하는 걸 잘했네. 아주.
이거 안 하려다가 했는데. 와! 우와, 엄마 일로 와봐.
아이고.
이거 와봐.
미꾸라지는 좋다야.
미꾸라지.
아이고, 미꾸라지도 좋다.
와.
크고 좋네.
이게 국산 토종 미꾸라지.
응.
와.
추어탕 끓여도 되겠네.
응, 추어탕. 엄청 많아. 커가지고. <laughs> 와. 그럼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영상은 여기까지 찍겠습니다. 와탕카 TV였습니다.